안녕하세요, 생물톡톡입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 어린이대공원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 여기 제가 작년 한 오월쯤에 방문을 했었어요. 근데 영상 촬영을 실패했어서 어, 지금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는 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 저기도 있네. 오, 여기 어디서 보자. 남아메리카 물개래요. 여기는 아, 역시 그럴 줄 알았다. 이게 조류 충돌을 방지하는 그런 스티커라고 해요. 오, 아주 묘기를 부리고 있죠. 이게 생각보다 조류 충돌이 일 년에 팔천만 마리, 오, 일 년에 팔천만 마리가 죽는데요. 새들이. 야, 좀 올라와주라. 올라와주라. 에휴, 여기 옛날에는 오! 오, 여러분, 점박이 물범입니다. 여러분, 근데 옛날에는 여기 어린이대공원에 북극곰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옛날에 북극곰도 예전에 어린이대공원에 있었대요. 아, 여러분, 이제 동물원의 그 동물들의 똥냄새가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와, 이제 냄새 난다, 냄새 나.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얘는요, 아, 수달이구나. 아직, 어? 어디지? 오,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저기 보이시죠? 확대해볼게요. 네, 이 수달이 물고기 잡아먹고 그러잖아요. 오, 귀엽습니다. 수달. 오, 이게 열여섯 시 이후부터 내실로 들어가는 연습을 한대요. 와, 유라, 유라시아 수달. 이게 유라시아 수달이 이렇게 혼자 있잖아요. 대부분 수달은 무리지어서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왜 유-, 유라시아 수달, 수달은 이렇게 혼자 있냐? 원래 일반 수달은 작은 발톱 수달을 많이 보고 오실 거예요, 여러분은. 근데 얘네들은 혼자 생활하는 그런 수달 종류라 갖고, 어, 근데 같이 있네? 아, 근데 원래는 단독 생활을 하는 수달이거든요? 근데 얘들은 가족인가 봐요? 같이 있네?
우와, 우와. 저 공에 꼈나? 아니네? 뭐지? 캥거루다, 캥거루. 붉은 캥거루래요, 붉은 캥거루. 오, 저기 보이시죠? 이 캥거루들이 실제로는 완전 강하죠, 수컷들은? 근육 있고 막 그러잖아요. 네, 빛을 받으면 붉은색이 보이기도 한데요. 아, 자, 여러분, 여기는 과나코라는 생물이 있습니다. 과나코라고 이게 라마, 라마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 이게 과나코가 좀 발전, 그러니까 자, 과나코가 진화를 해갖고 라마가 된 겁니다. 오, 얘 가까이 있다. 아, 건초를 이렇게 먹습니다. 우와. 오, 쟤 뛴다, 뛴다. 어, 뜁니다. 또 뛸까? 와, 이제 캥거루 하면 보통 호주 많이 생각하시죠? 아, 여기는 원숭이가 있는 우리입니다. 자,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거 보니까 여기 있나 봐요. 과연, 오, 여기 있다. 오, 오, 내려온다. 우와, 어. 아, 이렇게 있구나. 이 친구가 종류가 뭘까요? 자, 이 친구 원숭이가 영장류잖아요. 인간의 뇌, 그러니까 반은 인간의 뇌를 가지고 있는 영장류입니다. 오, 여기도 있나 보다. 오, 여기는 조그만 원숭이도 있네요. 너네 왜 관심을 사람들이 많이 안 가지는 것 같아요? 아, 오, 코끼리다, 코끼리. 코끼리. 야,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코끼리가 이 친구가 아시아 코끼리입니다. 근데 새끼와 어미 코끼리입니다. 와, 코끼리. 자, 저기 보이시죠? 오, 이따가 나오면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는 반달 가슴곰입니다. 오, 어디 있니? 오, 얘는 위기 근접종이래요. 우와, 반달 가슴곰. 얘들 지리산에 있다고 하잖아요. 오, 오, 반달 좀 보여줘. 아, 여기는 벵갈호랑이. 자, 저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우와, 자고 있습니다. 오, 야, 역시 호랑이죠, 호랑이. 무서운 호랑이. 야, 오! 우와. 어, 근데 호랑이가 되게 무서운데 가끔씩 어, 좀 애교 같은 거를 부릴 때도 있거든요. 쟤는 눈에는 전혀 공격할 생각이 지금 없어요. 와, 이 친구는 멸종위기종이래요. 여기 서발이래요. 오, 이렇게 움직이네? 움직이네, 움직이네. 얘는 관심 필요종이래요. 안녕. 얘는 자칼이래요. 자칼. 이 친구는 쓰라손이래요. 오, 저기 암수인가? 두 마리가 저렇게 꼭 붙어서 자고 있습니다. 얘는 관심 필요종 맞나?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어, 관심 필요종 맞네요. 열대 동물관에 들어왔습니다. 와, 열대 동물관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먹이를 주시고 계신데, 네, bearded dragon 턱수염 도마뱀, 턱수염 도마뱀이 보입니다. 오, 여기는요, 팬케이크 거북이래요. 이름이 맛있어 보이는데, 오, 여기는 거북이가 이렇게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되게 특이한 친구거든요. 뱀목 거북이라고 목이 굉장히 길어요. 저기 보이시는데, 와, 뱀목 거북. 그리고 볼파이톤, 뱀이죠. Leopard gecko가 보이는데요. 와, 제가 leopard gecko 키우잖아요. 근데 지금 사육사님께서 먹이를 주시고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 닫으시는데, 여기 보시면 mealworm을 먹이로 주신 것 같은데, 아, 귀뚜라미구나. 아, 어, 어쨌든 얘는 편법 도마뱀 부치라고도 불리는 leopard gecko입니다. 제가 집에 키우고 있어요. Leopard 육지 거북이 있습니다. 아, 얘네들은 다 먹이 주는 시간인가 봐요. 이렇게 먹이를 먹고 있는 모습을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common marmoset이라고 하는데, 아, 이렇게 새끼를 업고 다니는 common marmoset도 있대요. 아, 근데 발견하기가 쉽지 않은가 봅니다. 아, 여러분, 여기는 미어캣이 있대요. 미어캣이 이렇게 굴을 파고 사는 동물이라서 곳곳에 이렇게 굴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미어캣은 충식을 해요. 충식을 해요. 그래갖고, 오, 육식동물이라고 저기 써있죠. 오, 귀엽습니다. 미어캣 사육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어린이대공원답게 이렇게 시끄러운 새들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 물까치라고 불리는 친구인데 실제로 얘네들이 방송에도 몇 번 출연을 했었어요. 사람 머리 치고 다니는 애로 몇 번 출연을 했었는데, 이야, 사납게 생겼어요. 딱 봐도. 여기는 제가 물새장에 들어갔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 이렇게 두루미인가? 어, 쟤 털 빠졌다. 지금 막 물에, 아, 털 빠진 게 아니라 물에, 물에 좀 적신 것 같아요. 오, 쟤 멋지다. 우와. 우와, 여기는 펠리컨이네요. 펠리컨. 분홍 펠리컨이라고 합니다. 위에는 수많은 해오라기들이 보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이 어린이 대공원에 방문하여서요, 여러가지 생물들 만나보았습니다. 자, 저는 뭐 이번 여름에 서울대공원 일정도 있으니까 그쪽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하고요. 자, 어쨌든 다음 편으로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